가자, 다음 층. 2층 보스는 뭐 1층 보스에 비해서 영 싱거웠어. 칼로도 잡히고 말이야. 심지어 닿지가 않아가지고 칼로는 못 잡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너무 간단하게 칼로 잡혀버렸어. 실망이야. 이래가지고 최고 난이도 히든 던전이라 아닌가? 모르겠다. 돌진! <laughs> 돌진, 돌진. 이건 뭐야? 사다리 있고, 보스문 있고, 딸랑딸랑 있고, 열심히 파고 있고. 짠! 짠! 내가 바로 발도 피로 적셔주마. 예? 예? 어디서 났어? 예, 날 데가 없는데. 우와후! 쓰고 죽을걸. 아, 쟤 왔다. 정갈. 정갈 아무것도 안 통해. 불로 잡아야 돼. 안녕, 정갈. 이어! 안 맞아주네. 그걸 또 안 맞아주네. 이어! 와이! 튀겼어. 사! 오! 오! 이놈 뭐야? 인간형이네? 우와! 패링이라니! 내장 뽑기 당했다! 우! 좀 하는데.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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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교단의 돌망친가? 야, 이런 거에도 맞아 죽네. <laughs> 그리운 범위 공격. 그리운 원거리 공격, 중원거리 공격. 에이, 총이나 남발해볼걸. 거참. 아, 연속 공격도 안 들어가고 말이야. 짠. 하나, 둘, 셋. 에이, 데미지 하나 확실한데. 데미지 이렇게 잘 나오는데. 걸렸다. <laughs> 이어. 와이! <laughs> 엉뚱한 놈이 엉뚱한 걸 맞아줬네? 이야! 바로 이거지! 내가 치카게를 버릴 수 없는 이유. 아! 순간화력. 최고의 순간화력. 한 번에 쭉 밀어버리네. 아, 그리고 저놈 아무것도 안 줬어. 보너스! 이야! 어딜 도망가. 강화. 레벨 5 강화. 쓸만한 게 나올 수도 있는 레벨 5 강화. 아이고, 이거 큰일났네. 불장난. 으! 짱! 짜! <laughs> 아, 좋은 한 방이다. 총으로 견제를 해가면서 헤이! 단 두 방으로 이놈. <laughs> 역시 이거 안 통해. 우와! 잠깐만, 데미지가. Backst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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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step. 불! 불! 에이. 아이, 잠깐. 아, 마지막 독이 또 맞았어. 야이, 멋있는데 그 칼. 우와! 밀어버리네. 어이. 그래도 발도는 약간 미는구나. 약한 적은 약간 미는구나. 많이는 못 밀어도. 야! 요! 풀 스태미너로 3000 데미지. 요! <laughs> 안 좋진 않아. 결코 안 좋진 않아. 물론 스태미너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는데.
에이, 여기까지 오는 길이 왜 이렇게 힘드냐. 다른 데 갈 수 있는 데는 딱히. 오! 이것은 외나무다리. 위대한 자이지. Thank you. 아울. 좋아. 피로 물들여주마. 아, 마녀 안 나와. 너무 행복해. 나 마녀가 너무 싫었는데. 끼리링. 오이예. 안녕. <laughs> 딱 붙으면 안 맞지롱. <laughs> 딱 붙으면 안 맞지롱. 아이고야. 아무 데서나 총을 들이대고. 아주 수월하게 잡았다. 뭐 계속 끄륵끄륵해. 안에 뭐 히든문이 있나? 가고일하냐? <laughs> 나 얘 몰라봤지? 요, 다음! 사! <laughs> 에이. <laughs> 위에서 뚝 떨어지는 놈도 있었어. 야, 여기 안 있고 치사하게 위에 달려있는 거 봐라. 아이고, 참. 잘 만들었다. <laughs> 가자. 스위치 열었으니까. 얘 빨리 열렸네? 아까 너무 헤맨 건가? 야, 아래쪽은 뭐지? 내가 싸웠던 덴가? 아닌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몰라. 아, 그냥 돌아갈래. 상태가, 아, 경험치가 많아가지고. 그래, 집에 한번 갔다 오자. 응? 뭐 도망가는 소리가 들렸는데? 내가 좋아하는 발 많이 달리고 땅에서 기어다니는 개소리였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집에 가는 길 어디야? 아, 여기 죽어있네. <laughs> 여긴가? 내가 이런 데 지나왔었나? 오, 맞다. <laughs> 나이스. 문을 열어보고.
친구가 있는 걸 봐서는 꽤 강한 놈이 나올 것 같은데. 가보자. 누가 나오나? 누가 누가 나오나? 오, 여기도 있어. 이건 누구? 여왕살해자. <laughs> 머리에 삼각형만 뒤집어 쓰고 팬티만 걸치고 있는. <laughs> 열려라 문. 여왕살해자 나오는 층에는 좀 센 놈 나오는데. 오! 니가 바로 투메르의 여왕 야남이구나. 우와, 이거 뭐야? 잡기였어? 우와, 뭐야? 이거 피데미지로 들어가는 건가? 오! 또다! 오! 우와, 이 데미지 봐라. 우와, 이거 뭐야? 그만해, 이놈아. 그만하라고. 우와! 가까이 있을수록 데미지 세네. 당연한가? 그만해. 오! 안돼! 직사야! 으. 예! 오! 측대 데미지! 우와! 하하하하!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하하하하하! 기술들이 다 독특하네. 도망가, 도망가! 어디 갔어? 오! 위에서 찍어버리네? 오! 칼질도 할 줄 알아. 오! 옆에서 들이받았어.
오, 이거는 허상이네? 데미지가 없네. 오! 하하하하. 아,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아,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아, 칼로 잡을만해. 이 정도는 내가 칼로 잡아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아. 직사에 가까운 패턴이 있지만 직사할 정도로 데미지가 세지는 않고 총으로 캔슬 다 되고 칼로 특대 데미지 노려보면서 쭉쭉 밀어붙이면 되는구만. 오케이. 이 정도는 뭐 내 정의의 치카게로 피에 물들어라 천경. <laughs> 우와, 젠장. 시작하자마자. 어이, 늦다. 좋았어, 걸렸다. 으아! 나나나나나. 요! 몰아붙인다! 오! 어디까지 따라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요! 오! 요! 너 본체였구나! 요! 밀어! 뭐! 도망, 도망! 몰아붙인다! 도망, 도망! 회복, 회복! 사, 사! 허상은 저리 가! 허상은 필요 없지? 난 본체만 있으면 되지? 본체 놀아볼까? 유! 러쉬, 러쉬! 도망, 도망! 요! 러쉬! 우! 이거 연타면 빨리 빠져나오는 거 맞나, 근데? 러쉬!
어디 갔어? 본체, 너 나랑 놀아야지. 어디가? 우와우! 아직 끝나지 않았지? 간다! 발도! 헌티드! 우! 우! 유! 트로피. 약해. 이게 아니야. <laughs> 별로 안 세. 이게 다야? 아, 진짜 별로 안 세. 이거 너무 아쉽잖아. 승리의 춤. 빰. 승리의 춤. 이거 아니야. 너무 약해. 이게 뭐야. 너무 너무 치카게랑 상성이 안 좋았다. 그냥 때리는 대로 다 맞아주고. 성배던전 끝?